안녕하세요. 쿠기프렌즈 여러분. 저는 오늘 보타니쿠스 빌리지에 와 있고요. 어, 보타니쿠스라고 하면 체코에서 제일 유명한 유기농, 어, 화장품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에서 자기들이 유기농으로 어떻게, 어, 식물들을 키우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제품들을 만드는지, 중세시대에 그 제품 만드는 거를 그대로 이제, 어, 똑같이는 아니지만 그대로, 어, 만드는, 어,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보타니쿠스 제품이 되게 유명한데, 저희랑 한번 오늘 구경하시고 갈게요. 여기는 재밌는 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는 저희가 보통 체코 크라운 그 통용되는 돈을 쓸 수가 없어요. 안에서 한국의 민속촌에서 뭐 엽전 쓰는 것만 요 코인밖에 못 써요. 안에서 뭐 음료수 사 먹는 것도 이 코인으로 해야 되고 되게 재밌죠? 어, 옛날 중세 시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쿠기프렌즈 여러분, 오늘 여기 보타니쿠스 빌리지를 소개해 주실 우리, 어, 가이드 선생님이고요. 성함은 미스터 달리. 그러면 저희 같이 한번 구경 가보실게요. 옛날에 중세시대 때는 아시죠? 비누가 귀해서 엄청 부자들만 비주, 비누 사용할 수 있었거든요. 저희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 그 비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허브랑 그런 지금 오일들 안에 이렇게 다 담겨져 있는 거거든요. 이걸 재료로 해서 다 만들어져. 옛날 비누는 이렇게 생겼어요.
Oils in the plants.
<laughs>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비누는 이쁘잖아요.
So real, real medieval doing.
옛날에는 비누가 이렇게 못생겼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It's examples.
여기는 지금 이미, 어, 오일하고 그런 허브 종류로 해서 지금 비누 재료들로 해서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요거를 지금 저렇게 고체화 시킵니다. 어, 오 그로시거든요. 오 그로시인데 이게 오십 고른 정도예요. 지불하고 일단은 이렇게 진흙 주무르듯이 주물러가지고 비누 만들었습니다. 제 비누입니다. Yeah, looks like a candy. 사탕 같죠? 지금 이렇게 해서 만든 거를 삼 주간 말려야 된답니다. 그 이후에 사용할 수 있대요.
I'm sorry, I don't have an hour for, for it. And trying to make it from uh, hot uh, this box layer by
이게 십오 세기에 이제 있던 그 candle 만드는 그 그대로래요. 벌집 있잖아요. 그 벌집을 이용해서 이렇게 양초 그걸 만들고 이렇게 재료가 되는 걸 만들고 거기에다가 계속 이제 담궜다 말렸다 담궜다 말렸다 하면서 이렇게 저 작은 사이즈가 점점 이제 큰 사이즈가 되는 거예요.
the visitors can uh, buy one coin on a bread, of course, and everything we have here area.
여기 지금 요 베이커리는 옛날 그 조상들이 만들던 방법 그대로, 그 다음에 이 보타니쿠스에서 나오는 유기농으로 만들어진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하나에 one gro시라고 합니다. 십 크라운 정도 하네요.
Druhou stranu takhle.
어허.
This is a special coin for a memory
어허.
Se drží na ráznici.
for visitors.
코인 지금 만드신 거거든요.
To se dá takovouhle
It's locking it inside.
Se dá druhá část ráznice.
Double part, press.
어? Double part. 그러니까 아, 저게 저렇게 해서 저 문양이 찍혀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Odjistí se to.
And your ears now.
어, 자. 와.
Now, of course, the Czech kingdoms and some of Czech kings was the legends because they make from uh, uh, perfect silver the coins. They
와.
the coins uh, traveled through the Europe and through the world to Africa or Arabia.
To je vaše.
It's yours. Another present.
Thank you so much.
<laughs>
여기 중세시대에 화형 당하기 전에 하루나 이틀 머물던 어, 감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나 이틀 여기에 머물고 나면은 그 사람은 뭐 무조건 사형 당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이게 고문하는 기계거든요. 좀 암울하긴 한데 사람을 저기에다가 매달아 놓고 사람을 당기는 거예요. 사람을 이렇게 늘리는 거죠. 늘려가지고 이렇게 고문을 하면 모든 걸 다 이렇게 실토하게 만드는, 자백하게 만드는 그런 기계인데요. 체코에 뭐 프라하 성에도 가면 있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대요. 지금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음, 음, 기계고요. No, no, don't do that.
지금 보시면 중세시대 때 어, 에센스 오일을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그거 지금 보여준 증류 기계거든요. 현재는 이, 이걸로 지금 오일을 뽑아내지는 않고요. 이게 어떻게 지금 만들어졌는지 그것만 지금 이제 보여주는 기계예요. 이백 킬로그램의 어, 그 민트 잎이나 삼 톤의 그 장미 이게 들어가야지 원 리터의 그 에센스 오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그 에센스 오일이나 뭐 그런 게 얼마나 귀중하고 가치 있는 건지 아시겠죠? 이렇게 에센스 오일을 다 만들잖아요. 그래서 에센스 오일이 어, 피부에 닿는 오일에는 에센스 오일이 팔 퍼센트 이상 들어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피부가 타들어갑니다. 피부 위에 발랐을 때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 밑에, 피부 밑에 층부터 이렇게 타가지고 올라오거든요. 얼굴에 바르는 그 오일이나 피부에 바르는 장미 오일 같은 경우는 믿을 만한 곳에서 잘 만들어진 것을 선택하시기를 권유드리고요. 보타니쿠스에서 만드는 장미 오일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장미 오일을 만들어내는 뭐 cosmetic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여기 보타니쿠스니까 보타니쿠스 한 브랜드입니다. 옛날 그 조상들이 사용했던 방식으로 만들어진 장미 오일입니다. 옛날에 중세시대 때 체코는 그러니까 성곽이 있는 그 안쪽에서만 거의 사람들이 살았고 숲속 그리고 이렇게 물이 있었대요. 근데 거의 모든 강물에 안에 이렇게 보면 금이 있었다고 하고 금 그 하는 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Mě to pomýšlej, si stranu člověk nebo střelnici do i při
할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모래를 뜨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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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렇게 금 조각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저는 일단 금보다는 돌을 더 많이 모았어요. 근데 금도 나오기는 합니다. 지금 여기는 활 쏘는 장소고요. 이제까지 저희를 이렇게 guiding 해주셨던 멋진 어, 미스터 달리가 지금 여기에 어, 주인공입니다. 이거는 특별히 영국에서 프랑스 군인들에 대항해서 싸우기 위해서 사, 사람들한테 쏘기 위해서 만들어진 활이라고 합니다. 아.
Kill the pig. And now.
And trained, and uh, today I shoot you.
음.
So this is another uh, exercise.
지금 발리 씨가 얘기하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활 쏘기 명인은 한국 사람이래. 한국 여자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옛날에 그 올림픽 경기를 봤는데 너무 잘 쏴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누가 오면은 전 세계에서 활 쏘기에 가장 유명한, 어, 사람은 한국 여자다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어, 까를 사 세 때 영국에서 이 활 쏘는, 어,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그 활 쏘는 걸, 어, 체코에서 이렇게 배우려고 했고요. 어, 그냥 로빈후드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적으로 로빈후드가 어디 살았는지를 몰라서 로빈후드를 초청해 오지는 못했다고 아까 어, 잠깐 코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라벤더 보이시죠? 여기가 보타니쿠스 그 가든이에요. 보타니쿠스 제품에 사용되는 그 organic 제품, 그러니까 유기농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재료들이 지금 다 여기 널려 있어요. 이, 어, 유기농으로 재배한 이 제품들을 가지고 보타니쿠스 제품이 그 결정판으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저랑 같이 가든 한번 쭉 둘러보실게요. 여러 가지 식물들이 많잖아요. 이게 전부 보타니쿠스의 재료로 사용되고요. 여기도 보시면 어, 이름 모를 풀꽃이지만 지금 여기 풀꽃 같아 보이는데 전부 풀꽃 아니고요. 보타니쿠스 제품의 재료들입니다. 여기는 보타니쿠스에서 음식에도 사용하고 뭐, 어, 화장품이나 뭐 이런 데도 사용하는 허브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 허브 밭이거든요. 이렇게 쭉 가면서 허브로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꽃 이렇게 지금 쫙 있어요. 그 다음에 과일들도 있고요. 여러분 로즈마리, 로즈마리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로즈마리예요. 허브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로즈마리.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좋게 말하면 퇴비, 나쁘게 말하면 똥.
거름. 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몇 년간 이렇게 거름만 줘가지고 이렇게 밭을 놀린대요. 그렇게 해야지 그 다음에 뭔가를 심어야지 유기농, 어, 제품을 생산할 수 있대요. 유기농 제품이라는 게 삼 년 이상, 어, 거름만 준 땅에서 화학 비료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보타니쿠스에는 유기농 제품만 있으니까. 오늘 보타니쿠스 빌리지 저랑 같이 구경하셨잖아요. 왜 옛날 중세시대 조상들이 어떻게 뭐 물건 만들었는지도 봤고, 그 다음에 더불어서 organic garden도 보셨잖아요. 좋으셨죠? 힐링 되셨죠? 힐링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람도 좋고 너무 좋은데? 근데 바람 부니까 똥냄새 난다. 남은 그로쉐는 다시 반환하면 이렇게 다시 체코 돈으로 바로 환전해주거든요. 이제 남은 돈 바꿨으니까 집으로 가겠습니다.